요거 두 개는 그러면 저희가 구미니까 구미시청 가서 받아요.
아, 저희가 다 드려요, 그거는.
아, 그래요?
예, 허가증하고 다 받아가지고, 예, 대행해가지고 나, 넘버까지 장착을 해드려요.
예. 아, 그럼 저게 경남 넘바니까 경북 넘바로 바꿔갖고, 어,
그렇죠. 예. 영상.
제가 구독 안 하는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저희가 뭐 거의, 거의, 거의 첫 스타트죠. 광범위하게 한 거는 뭐 그 전에 만들어 놓으신 분도 있지만 저희가 뭐 거의 첫 스타트죠. 이렇게 많이 하는 거 보여주고, 남바는 그 차만 하는 사람도 따로 있고 넘버만 하는 사람도 그 영상에 보면 넘버만 하는 사람도 따로 있고 한데, 저희가 거의 뭐
예. 그럼 저희 그냥 양도 양수하고 저희가 법인이 법인 등기는 나왔는데 사업자를 아직 신청 안 올린 건.
사업자는 그냥 안 내줘요.
예.
어떤 종목으로 할지 넘버를 다 넘버를 이전하고 허가권이 나와요.
예. 예.
그 허가권 제출하면 법인에다가 내가 이렇게 종목을 추가할 거다 그러면 그때 사업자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저 등,
법인은 그냥 법인 사업자도 막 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등기하고 뭐 서류도 많이 들어갔잖아요.
예, 고, 예, 고까지는 다 됐는데.
뭐 감사나 감사나 뭐 대표이사나 뭐 이런 것도 넣고 하고 어떤 종목으로 할지 정확하게 첨부 서류를 제출을 해야 돼요.
예. 아, 화물 운송업으로 저희가 법인 설립을 했으니까
네, 그렇죠. 예. 운송업으로 그 이제 넘버를 샀으니까 그 허가권이 있어요.
그 허가 나오는 게 한 오 일에서 십 일 걸린다고.
허가권은 더 빨리 나와요. 어떤 거냐면 보세요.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순서가 이거예요. 이제 사장님 이제 법인 서류 다 가져오시고 판매하는 서류 딱 해서 법인 소재지에다가 접수를 합니다.
네. 예.
접수하면 평일 기준으로 오 일이에요.
음.
주말 끼고 하면 칠 일, 팔 일째부터 허가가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
네.
네, 팔 일째부터 허가권이 이때 미리 나와요. 허가권은.
네.
그 이후에 하는 작업들이 넘버 달린 채 통으로 이전하면 끝이에요. 넘버 달려 있으니까 이, 이 볼보 차량은.
네.
예, 달려 있으면 끝이에요. 끝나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이제 거쳐가지고 하는 건데, 다 끝나면 또 법인 명의로 유류카드, 화물 복지카드 만들어서 그걸로 유가 환급 되는 거, 그것도 만들어야 돼요.
예.
요거 다 끝나면 이전된 이제 법인 명의로 이전된 등록증이 나오잖아요.
네.
요거랑 화물 운송 허가증이랑 요 두 가지 들고 세무서 가서 법인 사업자 만들면 되는 거예요.
아, 아, 요거 두 개는 그러면 제가 구미니까 구미시청 가서 받아요.
아, 저희가 다 드려요, 그거는.
아, 그래요?
예, 허가증하고 다 받아가지고, 예, 대행해가지고 나, 남바까지 장착을 해드려요.
네. 아, 그럼 저게 경남 남바니까 경북 남바로 바꿔갖고.
그렇죠.
어,
예, 주소, 법인 주소지를 그건 우리가 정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개인이 살 것 같으면 사장님 집 주소 관할 지역으로 나오고, 개인이 사면 우리가 정할 수도 없고, 법인 소재지, 사업장 소재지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그 주소로 등록이 되는 거예요.
어, 뭐 제가 할 게 없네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없어요.
어, 그냥 차만 가지고.
차만 나 다 내려 이전 다 끝났습니다.
네, 네.
그러면 차만 가지러 올라오시면 돼요.
어, 예.
여기서 넘버를 아예 장착해놓고 허가권하고 요걸 미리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자를 빨리 내고 싶다 그러면 미리 저한테 전화 주시면 허가증을 미리 팩스로 보내드려요.
네. 아,
그것만 있으면 이전이 돼요. 아니 저 사업자를 낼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허가증은 미리 나오고 마지막 등록되는 건 한 삼 일 정도 텀이 있어요.
네.
다 끝나고 그러고 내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좀 빨리 내고 싶다 그러면 미리 전화 주시면 허가증을 미리 보내드려요.
팔월 한 십 일까지만 하면 돼갖고.
어, 그럼 다 하고 하셔도 돼요.
네, 네, 상관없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차량 계약, 그 차량, 차량에 관한 것만 그 계산서 끊는 것만 이게 증빙이 되고, 나머지 것들은 계속 넘버도 그렇고 부대 비용도 그렇고 발행 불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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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차량만 오천오백짜리만 그건 인정이 되는 거예요.
네. 저희 어차피 이 부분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 예. 복사.
원장님, 지급은 언제?
어디? 어, 맞다. 오늘 계약금하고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네,
제가 써드릴게요. 정상적으로 접수됐다고 영상에 많이 보셨죠? 네, 이렇게 접수되면 접수증이 나와요.
네,
구미, 구미에서 화성, 광주 광역시 화성, 시흥, 화성, 안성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여기는 접수 날짜가 이렇게 찍혀 있고, 예, 그 다음에 허가 떨어진 날짜가 찍혀 있어요.
네, 네,
양도 양수 아닌데, 예, 이렇게 찍혀서 이건, 이건 뭐 조작이 안 되니까 요거 제출해가지고 하면 그때 잔금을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네, 네.